그러면 타르탈리아부터 조지겠습니다. 아, 어차피 이번 주에 오십은 못 찍어. 어? 아, 괜춘? 벤티? 뺄까? 빼죠.
어서 해치워버리자고.
필요 없으니까. 가자. 타르탈리아 아까 잡아봤는데 어스토리에서 잡아본 걸로는
이런 기회 흔치 않아.
약하지.
날 좀 재밌게 해봐.
아, 뭐야. <laughs>
항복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지.
내가 키가 좀 바뀌어가지고 헷갈리긴 하는데 하여간 잡밥이에요.
상냥하게 대해줄 테니 나쁘지 않아?
음, 잘 가시고.
숨기만 할 거야?
와, 근데 키 바뀌니까 다이루크는 특히나 헷갈린다.
내 차례다. 뒤에 숨어도 소용없어.
근데 잡밥이다. <laughs> 근데 잡밥이다. 평타를 많이 쓰는 캐릭터들이 특히나 헷갈리는데 강공 늦게 나가는 거 봐. 어? 주간 레이드에도 컷신 있네? 탈탈몬 변신! 어, 컷신에서는 행자야. 컷신은. 다른 분들이 어렵다 해가지고 어려운 줄 알았는데 잡밥인데?
근데 확실히 타르탈리아 개간지나긴 하네요. 정기 버전.
<laughs>
근데 삼 페이지는 못생겼시오스드.
못생겼대. <laughs> 네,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
가라. 지령 접수. 지령 수.
타르탈리아가 간지나긴 해. 얘가 무기도 많이 쓰고 되게 간지나.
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.
피해야 되는데. 아, 젠장.
검과 같이 빨.
어? 야, 방금 뭐야?
그대는 주목.
저거 굴러지는데? 방금 봤어? 굴러지는데? 나 굴러지는 거 처음 알았어. 아, 물론 아까 처음 잡은 거고 이번이 두 번째긴 하지만. 야, 잡밥인데? 아, 살아있구나. 어, 잘가. 가면이 못생겼어. 맞아. 가면이. 너무 잡밥인데?
타르탈리아 가면고의 추추족.
<laughs> 그러네. 거의 추추급인데? <laughs> 어, 후원 감사합니다.